안녕하세요. 손가락복음선교회 지희자강사입니다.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하며 Happy Bible을 통하여 신천지 오류 말씀을 풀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증거드린 말씀의 제목은요. 신천지가 말하는 계시록 6장의 하늘이 떠나감은 일곱 금촛대 장막이 사단의 소속으로 이전되었다는 뜻인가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눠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떠나가는 여기 하늘은 여섯째 이내의 사건입니다. 일곱 금촛대 장막과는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계시록 6장 14절에서 15절을 보시면 하늘은 종이축이 말리는 것 같이 떠나가고 각 산과 섬이 제자리에서 옮겨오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늘은 종이축이 말리는 것 같이 떠나가고 라고 했습니다. 그 피하여 간데 없는 땅과 하늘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시록 20장 11절을 보시면 또 내가 크고 흰 보좌와 그 위에 앉으신 자를 보니 땅과 하늘이 그 앞에서 피하여 간데 없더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기에서 흰 보좌가 나오잖아요. 흰 보좌는 백보좌지요. 그 백보좌인데 그 12절 말씀, 계시록 20장 12절 말씀에 보시면 책들에 기록된 대로 심판받는 그런 내용이 나옵니다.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그 백보좌 심판이지요. 그 우리가 백보좌 심판 앞에 갔다고 생각해 보세요. 땅과 하늘이 간데 없을 정도로 정신이 없는 그러한 상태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두루마리 같이 말리는 하늘들이 있습니다. 복수의 하늘들이죠. 단수만 있는 하늘인 줄 알았는데 여기에 보니까 하늘들, 복수의 하늘들이 있습니다. 이사야 34장 4절을 보시면 하늘의 만상이 사라지고 하늘들이 두루마리같이 말리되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하늘들이 두루마리같이 말리는 것을 보았고요. 우리 이제 복수의 하늘들이라는 기절을 한 기절 더 보시면 역대하 2장 6절을 보시겠습니다. 누가 능히 하나님을 위하여 전을 건축하리요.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이라도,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이라도 이렇게 복수의 하늘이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 셋째 하늘도 한번 보겠습니다. 고린도서 12장 2절을 보시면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한 사람을 아노니 14년 전에 그가 셋째 하늘에 이끌려 간 자라. 그럼 셋째 하늘이 나오잖아요. 그런 셋째 하늘이 있다는 것을 볼 때 첫째 하늘과 둘째 하늘이 있다는 그러한 내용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하늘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하늘이 물론 저 높이 떠있는 그 하늘도 있고요. 또 이사야 66장에 보면은 하나님의 보좌를 가리켜서 또 하늘이라고 했고요. 성경 말씀에 보면 진리의 성읍을 가리켜서 또 하늘이라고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 말씀이 나오는 곳이 또 하늘이라는 곳, 그런 때를 상징할 때도 있고요. 또 이 하늘이 믿는 대상도 또 하늘로 이제 상징할 때도 있습니다. 또 의지하는 곳을 또 하늘로 이렇게 표현될 때도 있습니다. 여러 가지 이제 내포하고 있는 것이 하늘인데요. 어떤 아이가 이제 학교에 등록금을 내려고 이제 학교에 가서 보니까 그 등록금이 없어졌어요. 그러면 이 아이가 아, 하늘이 무너졌다 막 이렇게 마음을 갖고 이런 표현을 하지요. 그리고 또 어떤 어린아이가 엄마가 이제 갑자기 없어졌어. 아우, 하늘이 없어졌어. 막 이런 마음을 갖듯이 하늘은 여러 가지 의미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근데 계시록 6장에서의 하늘은 무슨 사건이냐면 계시록 6장 16절에 보시면 어린 양의 진노의 사건으로 여섯째 인의 그러한 내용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인이 떨어질 때는 심판의 사건들이 일어나잖아요. 심판의 사건이 일어나기 때문에 여기 계시록 6장에서 하늘이 떠나갔다는 것은 어린 양의 심판이 일어나는 그 사건 가운데 많은 사람들이 이 하늘의 떠나감을 느끼는 거죠. 심판대 앞에서 어느 누가 두렵지 않겠습니까? 이 6장 내용을 전체적으로 보시면 일곱 금촛대 장막이 사단의 소속으로 이전되었다는 내용은 한 군데도 없습니다. 첫째 인이 떨어지면요. 계시록 6장 1절에서 2절은 첫째 인의 사건이고요. 계시록 6장 3절에서 4절은 둘째 인의 사건으로 지구상의 화평을 제하는 그러한 전쟁이 일어나는 그러한 사건이죠. 그리고 셋째 인은 계시록 6장 5절에서 6절 말씀인데 지상 최대의 살인적인 기근 그러한 셋째 인이 떨어지는 때이고요. 그 넷째 인은 계시록 6장 7절에서 8절인데 거민이 칼과 흉년으로 죽임을 당하는 그러한 사건이고요. 다섯째 인은 계시록 6장 9절에서 11절인데 순교자들의 신원호소의 내용이고요. 마지막으로 여섯째 인의 사건이 계시록 6장 12절에서 17절에 어린 양의 진노의 심판의 사건이 내용이 나옵니다. 그래서 신천지가 말하는 계시록 6장의 하늘이 떠나감은 일곱 금촛대 장막이 사단의 소속으로 이전되었다는 뜻이 절대적으로 아닙니다. 하늘이 떠나갔다는 그 내용은 인떼어지는 심판의 사건이지 이 일곱 금촛대 장막이 사단의 소속으로 이전되었다는 그런 내용이 아닙니다. 계시록 6장 14절에서 15절을 보시면 하늘은 종이축이 말리는 것 같이 떠나가고, 하늘은 종이축이 말리는 것 같이 떠나가고 각 산과 섬이 제자리에서 옮기오매, 그리고 각 산과 섬이 제자리에서 옮긴다고 했는데요. 여기 산에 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산은 하나님 백성들이 모여있는 그 단체를 상징을 하고요. 예레미야 5장 14절에 보시면 하나님의 백성을 가리켜서 나무로 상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나무인데 나무의 집합체가 산이죠. 그러므로 하나님의 백성들이 모여있는 그러한 단체를 가리켜서 산이라고 합니다. 에스겔서 6장 3절을 보시면 이스라엘 산들아 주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라고 했습니다. 실질적으로 저 위에 있는 그 산들 보고 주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고 하면 그런 산들이 듣지 않지요. 이스라엘 산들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모여있는 그런 단체들을 향하여 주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고 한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여자가 앉은 일곱 산을 보겠습니다. 계시록 17장 9절에서 10절을 보시면 지혜 있는 뜻이 여기 있으니 그 일곱 머리는 여자가 앉은 일곱 산이요 일곱 왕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일곱 머리는 여자가 앉은 일곱 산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또한 스룹바벨 앞에서 평지가 되는 큰 산이 있습니다. 스가랴 4장 7절을 보겠습니다. 큰 산아 네가 무엇이냐? 네가 스룹바벨 앞에서 평지가 되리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이러한 큰 산이 스룹바벨 앞에서 평지가 되는 큰 산도 있지만 멸망의 산도 있습니다. 멸망의 산도 있고 이 멸망의 산이 불탄산이라고 했거든요. 예레미야 51장 25절을 보시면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온 세계를 멸한 멸망의 산아. 그래서 쭉 밑에 가서 보시면 불탄산이라고 했습니다. 이 산을 가리켜서. 그래서 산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모여있는 단체라는 것을 말씀을 드렸고요. 섬, 여기 보면은 섬이 제자리에서 옮겨오매, 각 산과 섬이 제자리에서 옮겨오매라고 했습니다. 실질적으로 저런 산과 그 섬들은 제자리에 가만히 있지 옮겨지는 산과 섬이 아니지요. 여기에서 섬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섬은 이사야 49장 1절을 보시면 섬들아 나를 들으라 원방 백성들아 귀를 기울이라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섬들아 하면서 원방 백성들아 했거든요. 그래서 섬들은 원방 백성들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원방 백성들은 하나님과는 좀 멀리 떨어져 있는 그러한 백성들이라는 것을 말씀을 통하여 알 수가 있습니다. 이사야 41장 1절을 보시면 섬들아 내 앞에서 잠잠하라. 섬들아 내 앞에서 잠잠하라. 그 제주도라든가 독도라든가 완도라든가 이런 섬들이 일어나서 설치고 그러지는 않지요. 그래서 여호와 앞에서 잠잠하라는 것을 볼 때 사람 섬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사야 41장 5절을 보시면 섬들이 보고 두려워하며 땅끝이 무서워 떨며, 그 섬들이 보고 두려워하며, 두려워하는 것은 사람이 두려워하지요. 땅끝이 무서워하며, 무서워하는 것도 사람이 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함께 모여와서 각기 이웃을 도우며 그 형제에게 이르기를 너는 담대하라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담대해야 되는 그러한 섬은 사람 섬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사야 11장 11절을 보시면 바다 섬들에서 돌아오게 한다는 그러한 말씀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신천지가 말하는 계시록 6장의 하늘이 떠나감은 일곱 금촛대 일곱 금촛대 장막이 사단의 소속으로 이전되었다는 그러한 뜻이 아닌 것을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지금까지 보았고요. 다시 한번 간추려서 말씀을 보시면 떠나가는 하늘은 여섯째인 사건입니다. 계시록 6장 14절에서 15절에 보시면 하늘은 종이축이 말리는 것 같이 떠나가고 각 산과 섬이 제자리에서 옮겨오며 땅의 임금들과 왕족들과 장군들과 부자들과 강한 자들과 각 종과 자주자가 굴과 산 바위에 숨어있는 이러한 사건이 어떤 사건이냐면 계시록 6장 16절에 보시면 어린 양의 진노의 그러한 사건입니다. 일곱 금촛대 장막과는 아무 상관이 없는 그러한 내용입니다. 그리고 피하여 간데 없는 땅과 하늘은 계시록 20장 11절에 보시면 백보좌 심판 때죠. 또 내가 크고 흰 보좌와 그 위에 앉으신 자 하나님을 보니 땅과 하늘이 그 앞에서 피하여 간데 없더라. 그래서 땅과 하늘이 피하여 간데 없는 그 하늘은 백보좌 심판 때에 떨리는 마음으로 심판대에 있는 그러한 마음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루마리 같은 그 말리는 하늘도 있죠. 이사야 34장 4절을 보시면 하늘들이 두루마리 같이 말리되, 하늘들이 두루마리 같이 말리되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단수의 하늘이 아니고 복수의 하늘들이 있지요. 역대하 2장 6절을 보시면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이 나왔죠. 그리고 고린도서 12장 2절에 보시면 셋째 하늘이 나와 있습니다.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한 사람을 아노니 14년 전에 그가 셋째 하늘에 이끌려 간자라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셋째 하늘이 있다는 것을 볼 때 첫째 하늘과 둘째 하늘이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요. 신천지가 말하는 계시록 6장의 하늘이 떠나감은 일곱 금촛대 장막이 사단의 소속으로 이전되었다는 뜻이 아니라는 것을 말씀을 통하여 상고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감사합니다.